살짝 이 뒤쪽으로 가서 치료 좀.
나느냐 송송이 골목대장이라네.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또잉 한여름밤의 반딧불, 그동안 진짜 많이 기대하셨던 의사의 황금 스킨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러면은 인게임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전 이 층에서 태어났고요. 바로 해독기 잡아주도록 할게요. 와, 이거 근데 액세서리도 진짜 삐까번쩍하고 스킨도 되게 삐까번쩍, 뭐야 얘. 눈에서 빛나는데요, 여러분들? 단추눈인데? 뭐야? 신기하네? 왕관에서도 빛나고 엄청 화려해요. 진짜 뒷다 화려해. 얘 손에도 반지도 끼고 있고. 아, 저기 저기 큐멍이 있다. 오랜만에 큐멍이 끼고 왔거든요. 너무 안 껴서. 아, 꿈의 마녀 발자국 소린 줄 깜짝 놀랐다. 일단 해독기 계속 돌려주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다른 생존자가 어그로 끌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때 저는 빠르게 해독기를 돌려서, 이야, 나이스 의사님 좋아요. <clears throat> 이러면은 다른 생존자들은 해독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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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면은 이거 너무 좋겠는데? 이거 게임 그냥 끝날 것 같은데요? 지금 한 대도 못 때렸어. 곡예사를 때렸네. 아, 저거 도마뱀이네요, 도마뱀. 곡예사가 멀리 멀리 도망가면은 아주 좋겠네. 근데 여러분들, 이거 곡예사 같은 경우는 한 대 맞더라도 탄이 세 개가 기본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엔간하면은 죽기가 어렵거든요? 뭐야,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일단 해독기 하나 돌려주고 이 근처에서도 하나 잡아주도록 해요. 곡예사가 앉았다. 이거 아무도 구하러 안 오면은 이거 제가 구출 한번 각 봐야겠는데요? 뭐야, 의자 때렸어. 곡예사한테 화가 많이 났었나 보네, 이 친구. 어, 저 앞쪽에 뭐 하나 가고 있는 것 같았는데? 모험가가 해독기 하나 돌리고 나서 구출 가는 것 같죠? 오! 점프 배치기 실패, 평타 실패. 야, 나이스! 너무 깔끔하고요. 저는 이번 판 중계인가요? 주, 중계진이 된 느낌? 좋습니다. 뒤쪽에 볼탱이가 계속 커버해주고 있고요. 그 뒤를 바짝 추격하는 도마뱀! 과연 이 경기의 행방은 지금 모험가까지, 와, 날라다녀요! 야, 배치기! 아, 평타까지는 실패했어요. 평타가 리자드맨이 겁나 짧아가지고 엔간하면은 안 맞거든요?
<laughs> 점프 실패했고. 오, 의사 자일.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해독기 하나 금세 돌려주면 될 것 같거든요. 또잉! 구십오 퍼센트, 구십육, 구십칠, 구십구, 구십일, 백. 나이스! 이제 해독기 하나만 이제 돌려주면은 아드각이거든요? 이야, 스킨이 진짜 이쁘긴 이쁘다. 음... 이제 요즘 랭킹전에서 의사 많이 쓰는데 얘도 조금 조금씩 써야 되겠다. 짱 예쁘네요. 어딨어? 나도 이거 컴퍼 가면 될 것 같거든? 이거 모험가가 어? 곡예사? 아드 각이니! 나이스! 어? 뭐야, 쟤 떨어짐. 몸이? 뭐야, 치료해줄 때도 이렇게 치료하네. <laughs> 오케이, 치료 빠르게 해주고요. 뭐야, 치료해줄 때도 옆에서 노래를 부르네. 아, 모험가가 지금 저쪽 문 거의 다 열은 것 같은데? 무정왕 곡예사야. <laughs> 뺑글뺑글 돌아요. 잠깐만, 여기서 조금만 더 가볼까? 막 매질하는데요? <laughs> 와, 완전 그냥 저 앞에서 그냥 두들겨 패버리고 있다. 오호라. 어, 뭐야, 곡예사 출동인데? 곡예사님 이거 살릴라고요? 어, 이때를 노리는 거야. 곡예사 따라갈 때. 제가 이 빈틈을 노려가지고 살려볼게요. 나이스. 뒤쪽에 문 열렸고 살리고. 오케이, 같이 치료해. 우와. <laughs> 같이 노래 불러주는 거 개쩐다. 이거 곡예사 죽나? 안 죽으면은 해독각 한, 아니 구출각 한 번 더 봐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구출각 한 번 더 봐. 앞뒤로 이렇게 매질 또 시작됐어요. 저 문 쪽으로 갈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응, 안 되지. 내가 어그로를 끌고 있을 때 구출해. 뭐야, 지팡이. 아, 곡예사님 까비. 이제 점프해서 날라올라나? 아, 그냥 안전하게 잡아버리네요. 나가자 우리는. <laughs> 오케이.
자, 두 번째 판은 호수마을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나저나 자힐 모션을 못 보여드린 게 살짝 아쉽긴 한데 <clears throat> 이번 판은 한번 보여드릴 수 있길. 음. 자, 일단은 이 구석 쪽에서 십일자라고 하나? 기억이 안 나는데 이쪽에서 해독기 돌려주도록 합시다. 어, 지금 선지자가 핑 찍은 거 보면은 저쪽 배 쪽에 지금 선지자랑 어그로 끌고 있는 것 같거든요? 감시자가 선지자 따라다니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그러면은 안전지대예요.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해독기 돌리다가 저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선지자 부엉이 잘 썼고 아주 좋아요. 자, 한 대 맞았습니다. 괜찮아요. 한 대 맞아도. 지금 해독기 거의 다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선지자 어그로 굉장히 잘 끌고 있거든요. 좋습니다. 여기도 해독기 스킬 체크 빠르빠빠빠빠 빠르게 해가지고 해독기 하나 클리어! 좋아요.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주술사도 해독기 끝! 나이스. 이렇게 된다면은 기본적으로 제오인격 자체가 해독기 두 개 돌아갔을 때 감시자가 생존자 의자에 앉히는 게 평균적인 속도거든요? 근데 지금 두 대, 두 대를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안 잡혔다. 이제 잡혔다. 이거면은 평균보다 좀 더 어그로를 잘 끌었다 볼 수가 있겠죠. 어? 저거 뭐지? 초록색이면은 회복이었나? 아, 회복이네. 뭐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상자. 뭐야, 구출! 이야, 포워드! 난리 나요, 이번 판. 지금 포워드가 해독기를 안 돌리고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커버를 가기보다는 이거 해독기 돌린 다음에 이걸 돌리고 나서 커버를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선지자가 아직 한 번도 안 앉았기 때문에 오히려 좋거든요. 그리고 아까 이 앞쪽에 해안가 쪽에서 봤던 그 걸 보게 되면은 그 상자 같은 경우는 원래 랭킹전에서도 그 나왔었는데 이제는 없어졌죠. 랭킹전에서는 그게 그 공평성을 해칠 수가 있어서 포워드가 대신 잡혔네. 선지자님, 이 위쪽으로 오세요. 살려드림. 힐해드림, 힐. 오케이. 기다려.
나느냐 송송이 골목게장이라네.
이야, 이쁘다.
그 누가 날 집이다 말당을.
완벽해. 힐해주고 이 위쪽에 하나 돌리면서 기다려줄게요.
어? 저 어디가? 오케이, 선지자 따라갈 때 이때를 노려가지고. 아, 요즘 이거 되게 잘 안 나, 안 내려가지지 않아요? 이 층에서 일 층 내려가지는 거? 진짜 안 된다니까 이거 요즘. 오케이 오케이, 안 맞았고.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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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밥. 오케이, 내가 한 대 맞았고. 아이고, 포워드님 아쉬워요. 일단 얘 치료. 아, 오케이, 계속 오네. 안돼, 떠망 떠망. 살짝 이 뒤쪽으로 가서 치료 좀. 자일부터 할게요.
송송이 골목게장이라네. 그 누가 날 집이다 말당을 싸가 아무도 없다네.
오케이, 치료했고 선지자님 이쪽으로 치료해드림.
송송이 골목게장이라네.
해독기 한 개 남았거든요 지금.
그 누가
이거 커버를 잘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저기 아까 전에 제가 돌리던 건데? 어, 텔레 썼다. 텔레포트. 이거 마지막 아드각을 방어하기 위해서 텔 탄 거거든요? 어차피 이거 구출한 다음에 비비면은 아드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오케이, 또 치료해요. <laughs> 좀비판이다, 좀비판. 뭔가, 뭔가 다친 사람한테 노래 불러주는 느낌이라서 어, 좋은데? 오, 이쪽 안 오네요. <laughs> 아마 포워드를 잡으려고 노력할 거거든요? 이어허. 저는 포워드 계속 커버 가줄게요. 왜냐면은 해주고, 이 포워드가 잡히면 안 되거든요. 포워드가 마지막 그거라서 포워드가 죽으면 안 돼서 계속 커버. 내가 대신! 오케이, 실수! 오케이, 대신 맞아주고 포워드 죽지 않아요. 오케이, 자일 한 번 더 해주고. 오케이, 아드각! 텔레포트가 방금 빠졌기 때문에 이쪽으로 절대 못 오거든요? 여기 문 따줄게요. 감시자가 어디 쪽에 있는지 실루엣을 볼 수가 있나? 살짝 뒤쪽을 보아주면서 바상 맞았고요, 주술사. 이쪽으로 애들 다 뛰어오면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죠? 이쪽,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오, 뭐야, 이야! 겁나 멋쩡. 오케이, 길막. <laughs> 나가자! 오케이! 큐트부가 오케이!